어디 있어 이 새끼? 어? 저 안에 있다.
어, 진짜 안에 있네?
야, 근데 도시락이 저기 안에 없나? 왜 설 안 하지?
그러니까. 아, 저 밖에 있잖아. 문에 있잖아. 지금 보이잖아.
어?
지금 보이잖아, 저.
아, 빨리 나와 이 새끼야.
Did somebody say
빨리 나와.
안 오죠.
<laughs> 까비.
<laughs>
<laughs>
딱 이 정도 시간이면
오케이, 방구대장 뿡뿡이 컷을 하면서 실수로 내려와 버렸고 <laughs> 다시 올라옴.
<laughs> 돌아가기 위한 핑계.
오! 씨.
어? 나도 다시 들어오기만 큰 그림? <laughs>
샷건 부대.
좋아요.
Their bacon wrapped deep dish pizza. But I waited.
네.
막 나 뒤질 뻔.
Let's go.
아, 이거 정통으로 맞았네.
저 그냥? 난죽택하네 그냥?
<laughs>
미친.
싸늘.
야, 야, 내가 없어져 볼게.
어질어질.
찌라찌라죠.
안녕.
<laughs>
<laughs> 야, 내가 없어져 볼게.
아이씨.
개웃긴. <laughs>
아이씨. 아, 사람은 떴네.
야,
뿅, 뿅.
아이고, 이번엔 안 뚫렸다.
졸라 웃김.
<laughs>
No! God, please, no! No! No!
아이씨.